쉬는날 고고. 안녕하세요, 아쿠아씨입니다. 오늘은 쉬는날. 오늘 쉬는 날인데 할 일이 없습니다. 할 일이 없는데 원래 계획은 잡았거든요. 예, 시끄러워. 시끄럽다. 야! 시끄럽다. 원래는 오늘 계획이 있었거든요. 있었는데 동생이, 친한 동생이랑 어디 가기로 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촬영도 좀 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동생이 일이 생겨서 아, 캔슬 났습니다. 아, 뭘 할까? 당신은 그러면은 내일 하고 그리고 집에 가라.
응. 장 봐야지.
문장 보는데
하고 싶은 얘기. 저 앞으로 가셔 저게 좀, 좀 매너 있게 좀. 좀 더 앞으로 문에 딱, 문에 딱, 저 앞에 딱 문 있잖아.
이게 문이가.
어, 그냥 이렇게 문에 딱 앞에 딱 세워서 어디 얼마나 좋겠어?
어,
아, 빨빨.
바이바이. 지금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이거든요. 뭘 할지를 생각을 해봐야지.
辅助驾驶已退出。
열려라 참깨.
驻车。
자, 롱마트 가서 비닐 한 개 빌리고, 잘 알아서 빌려준다고 하니까 한 개 달라고 해야지. 모르는 사람 가서 달라고 하면 안 줍니다. 어, 这个袋子大的我给我一个可以吗？ 아, 谢谢. <laughs> 한 개, 한 개 받았어요. 안녕. 아무도 안 왔어. 왔어? 뭐하노? 밥 먹나? 담배 피나? 담배 피나? 쪼매난 것들이 담배만 펴제끼고.
早好。
너 둘이밖에 없어?
네, 아, 그건 확실했어요.
건우 뭐해? 빨리 나와. 야, 여기다 얼음 좀 담아줘라, 가득. 어, 저기 얼음 가득 받아먹어갖고 냉동실에 놔둬라, 저거. 빙샹, 냉동실에. 알지? 빨리 가보고. 야, 머리 드라이 하자, 빨리. 드라이. 빨리. 쉬는 날인데 머리 멋있게 하고 가야지.
멋있게. 네? 멋있게. 어떻게 변하는지 봅시다. 멋있게. 박쌤 모시러 갑시다. 고고. 얼음 챙기고. 오씨. 속겠는데. 어. 얼음 챙기고. 고. 고고. 간다. 열심히 해라. 손님 오면 최선을 다하고, 어? 열심히 신경 쓰고, 인사 잘하고, 어? 갈게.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갈게, 바이바이. 아과. Go, go, go. 트렁크에 넣고. 안 녹겠지. 날씨가 추워서. 아유, 좋아라. 자, 박쌤 모시러 갑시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십이 분. 오전 열 시 십이 분 쉬는날. 오전 시간 아직 남았습니다.
前进。
오전 시간이 남았어요. 박쌤 전화 해봐봐.
어, 여보야.
어, 다 했는데.
내 여기 조금만 기다리니 가게 좀 있으래.
나왔는데.
아, 그게 어쩌라고 내.
몇 번 얼마 걸리는데?
와야 돼,半个小时吧。半个半시간?
반 시간. 나도 그럼 손톱하면 안 돼?
그냥 해라 그래.
손톱을 하러 갑시다. 근데 이거 손톱하고 뭐하지? 집에다 내려주면 할 거 없는데. 뭘 하면은 쉬는 날을 보람차게 보냈다고 말할 수 있을까?
驻车。
일단 갑시다. 고고. 오, 사람 많네?
还有人吗？
아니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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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왜?
됐다.
왜?
아니야, 된다. 보자.
아, 또 가시가시 한다 또.
<laughs> 여자들이 왜 손톱하는지 알겠다. 딱 즐기네.
长得也好看吧？要不要涂黑
好看，
这个颜色好看。
两个黑？
好看，好看，好看，
要不要涂两个黑？啊！
别涂了，上次都两个黑了，还涂黑。
好看，好看。
啊，头一次全部처음으로 몽땅 핑크 해본다.
남자들이 핑크를 좋아한다. 자, 출발합시다. 이제 뭐하지? 할 게 없네. 할 게 없어. 뭐하지? 뭐하지? 이따 찾아봅시다. 뭐 할지.
와, 얼음 저렇게 많이 가는 거야. 얼음 뭐 저리 못해.
많이 사줘라며.
와, 진짜.
네.
산타.
성일이가 도망가는 거 빵꾸 내고 할 게 없어졌대.
아니, 할 일 있다.
뭐
많을 거라.
밥 먹어야 되는데.
거기서 먹자. 저도 우리 집에 가면 오면 된것 같은데.
어디?
그 저도 우리 집
집에 밥 없지?
있어.
그럼 집에서 밥 먹으면 되잖아.
엄면 먹겠다, 쟤 지금. 엄면 그냥 하나 둘이서 나눠 먹으면 안 돼. 또 저녁 금방 먹으면 돼. 뭐 어때요? 뭐 창피할 게 해 먹으면 그만 먹겠다는데.
창피하지는 않지.
근데 왜?
가자, 오면 먹으러. 고고. 초두부. 매화 초두부. 고고. 오면. 난 안 먹을래.
어? 왜? 안 매울 것 같아.
매울 것 같아.
안 매울 것 같아.
고고. 오면하고 양념콩, 콩. 오면 먹고 콩 사고.
아, 수가에 먹으니까요. 점심 먹으니까 좋다요.
그죠? 이따가 술 마실 거 아니야?
그래도
<laughs>
술 적당히 먹다 이제.
아, 흰색 딸기는 뭐야?
어, 아, 이러면 어떡하냐.
산삼 사면 딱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있네. 가자.
고추, 고추, 매운 고추.
무슨 고추? 저기 있네.
뭐,
매운 고추.
양배추.
음,
어? 양배추.
음. 야, 이렇게 들고 있으면 좀 들어주든지.
응.
어? 좀. 아,
또 상샤 사러 왔다가 배추네 사는데.
아, 그 소리 하려고. 装不行吗？
허, 복잡하다 그냥. 많은데 이렇게 또 굳이 또 담아요.
那我这个这样一六六，
自己装的姐，十一块九毛九。四一零零三，
这这芒果这个这芒果，어 있잖아.
이것도 했나?
块九毛九，他自己装。四一零零三，咋又出个四一零零三呢？他自己装的。
自己装的多少钱？
十一块九毛九。
那不是自己装的多少钱？
装毛管的十块九毛九。
差一块钱嘛。那自己唱他也不让挑啊。啊，기분 나빠. 왜 저게 내가 태워하면 태워 제대로 못하게도 해가지고 왜 그렇게 받는 거야? 왜 저거 바꿀까? 바꿔줘 할까? 아, 기분 나빠.
당신이 좀 피곤하다 나는 봤을 때.
나도 다시 가서 바꿔 자야 되겠다.
피곤하다 당신이.
그려주는 작은 별.
어 추워.
아, 추워 진짜. 왜 이리 추워?
마트 물건 올리고 집에서 잠깐 쉬었다가요. 얘들 목욕시키러 보내야 됩니다. 하찌미, 하찌미, 음, 앉아, 앉아. 벨리, 얘 둘이 목욕시키러 보냅시다. 목욕시키러 보내고 차 충전하고 그리고 수아, 수아 데리러 가고요. 학교 이제 곧 끝날 때 다 됐거든요. 차 충전하고 난 다음에 학교 끝날 시간이에요. 그때 애 데리러 가고요. 그리고 저녁에 손님이 옵니다. 아니 저녁이다. 초저녁? 아주 이른 시간, 오후 시간. <laughs> 어쨌든 집에 손님이 옵니다. 그래서 집에서 오늘, 오늘은 크게 하는 거 없이 집에서 그냥 쉬는 거로. 이따가 수아 데리러 갑시다. 충전하고. 아야. 자, 충전하는 동안 영화를 한 통.
게임이나 합시다. 가자.
싫어.
가자, 빨리. 빨리.
싫어.
빨리.
싫어.
싫으면 시집가고.
어쩔?
진짜? 가자, 빨리.
가야 가자.
가자.
강아지 뒤에 태요.
앞에 태워라.
왜?
더러워진다고, 차가.
어쩔래? 씻으면 되잖아.
그건 안 씻겨지는 거다. 알았어, 뒤에 태울게. 빨리 가자. 니 벨리 하는 거야, 하찌미 하는 거야?
빨리.
응?
하지미.
하찌미. 가자, 가자. 이 강아지 엄청나게 많다. 자, 돌아. 이리 와. 심하게. 음, 음,
정말.
음.
아까 노란 컬러 보였는데.
벨리. 하찌미만 하면 되나? 니 벨리하고 차에 있을래? 응?
어.
하찌미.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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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보자, 일로 와봐. 하찌미, 벨리. 하찌미. 야, 털지마, 털지마. 앉아. 가자, 빨리. 쓰레기 버리러.
음, 난 가기 싫어.
어머, 이제는 나도 가기 싫어.
난 살아, 베이비.
오, 개 살았다. 이야, 채석이 좋겠다. <gasps> 가위도 한다고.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해서 어제 말하는데.
우와. 우리 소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맥주 먹어갖고 저거, 이거 음식 어떻게 먹노?
어, 어제 그게 두 개 남았네? 어? 저게 두 개 남았네.
이야.
이야, 이야, 내가 좋아하는 거.
시범을 보여야 돼, 엄마가. 이렇게 마늘. 야, 너무 많이 났다. 아, 야, 땡초가 있고 내 거나, 여보야.
양초 괜찮다.
이렇게.
집어넣고.
조금만 넣고, 초장을 딱 넣고, 아, 숟가락 가져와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일단, 잡숴보자, 빨리.
음.
어제
아, 아, 자기 먹으라고 줬는데 뭐. 아, 자기 먹으라고 줬는데 왜? 나, 나는 먹으면 되니까. 난 뭐 항상 이렇게 먹으니까.
아, 짠하자.
여기 짠하자. 기다리고 있다.
짠! 짠, 수고했어요.
어, 아이고, 예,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짠.
야,
예, 아유,
짠.
반갑습니다.
예.
아, 이기는 해 지금
야.
아, 그래, 그래,
이거 맛있다. 국물 아니나?
김치.
没有一颗心撒盐。